진입!
뭐 하는 거야 너? 나가라는 명령 못 들었어?
사령관님 계시는데 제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
야, 내 몸 하나는 내가 지킬 수 있어.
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혼자 계시면 적적하시지 않겠습니까?
진호야, 너 안 무섭냐?
솔직히 두렵습니다. 하지만 사령관님과 함께해서 괜찮습니다.
오진호 소령, 형이다. 야, 진호야, 대답 좀 해봐.
누구든 그 어떤 놈이든 사령관실에 한 발짝만 들어오면 그들을 발포한다!
뭘 꾸물거리고 있어? 어서 진압해! 이젠 사령관 아니고 진압 대상이라고 몇 번을 말해! 빨리 끝내라고 이 새끼들아!
괜찮습니다! 사령관님! 괜찮으십니까? 이 자식들이.
오진호, 진호야. 김창사, 전두광이 똘마짓하는 게 그렇게 좋으냐?
사령관님께 개인적인 원한은 없습니다.
오진호. 아, 진호야! 진호야!
사령관님, 이태신입니다.
특전사령관님은 방금 체포되셨습니다.
너 누구야?
전세는 완전히 기울었습니다. 수경사령관께서도 판단 잘하셔서 아군끼리 불필요한 희생이 없도록 부탁드립니다.